풍성한셀 셀리더 신경아권사입니다. 지난 한 해도 무사히 훈련받게 하시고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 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저는 이미 성공한 인생입니다. 제 인생을 지으신 분을 만났고 인생의 목적을 알았으며 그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시는 스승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 최고의 봉우리 그 경지에 이르러야 성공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훈련을 받으며 점점 더 깨달아지는 것은 허락된 자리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떤 사람이 되느냐가 인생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훈련을 마치고 졸업하며 내가 지난 훈련보다 어떤 점이 자랐고 변화되어 있는지, 나의 정체성은 얼마나 어떤 영역에서 더 확고해졌는지 돌아봅니다. 저는 재생산 사역자입니다. 8년째 셀리더로 사역하며 훈련받고 있습니다. 저는 모든 셀가족을 셀리더로 세워가야 합니다. 그것을 잘 감당하기 위해 내 안에 방해되는 것을 잘 버리고 주님을 잘 담아야 하기에 나의 변화는 언제나 중요하고, 그래서 훈련과 사역은 축복이며 결국 감사로만 채워짐이 또 감사합니다. 작년 겨울 졸업을 하며 주어진 순종거리인 전도 간사로 사역하며 다시 시작된 이번 훈련에서 주님은 순종 훈련 속에서도 특별히 관계와 감사 훈련을 거듭 요청하시고 훈련시키셨습니다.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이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2021년 2월에 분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분가 후 새로 시작되는 시즌에는 영적으로 분위기가 잡히지 않아 고전하곤 했습니다. 문제는 바로 저였습니다. 이내 걱정과 한숨이 내 입에서 나오기 시작했고 그것이 쉽사리 멈춰지지 않았습니다. 매일 출근하여 큐티를 하고 성전 기도를 했지만 도무지 역전되지 않아 사역을 잠시 쉬어가야 하나 처음으로 고심했습니다. 이 시절 또한 훈련이 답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조짐이 보이지 않아 전전긍긍하며 수레바퀴를 돌리는 중에 7월 둘째 주 주일 예배에서 다윗의 참회의 고백을 담은 죄인의 노래란 제목의 시편 설교 말씀이 저를 강타했습니다. 다윗이 그 죄를 덮기 위해 위선을 취하는 장면에서 또한 그것을 들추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에 있어 정결한 마음을 구하며 빠르게 죄를 인정하는 장면과 그래서 다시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유가 어찌되었든 내 안에 불평이 있었기에 모든 것을 인정하며 군말 없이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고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애통함으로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횟수로 3년간 기도해온 나의 베스트가 휴가가 끝나면 신랑과 함께 우리 교회로 와서 예배를 드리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시 기쁨이 찾아왔고 참 많이 눈물이 났습니다.
코로나보다 더 많이 기도한 행복 모임이 열렸고 늘 우선순위의 기도 제목인 마음밭이 좋은 일꾼감을 보내달라는 기도가 동시에 응답되었습니다. 행복 모임이 진행되는 동안 매주 베스트가 내어놓은 기도 제목은 매주 응답이 되었습니다. 기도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설명할 필요도 없었고 베스트는 기도 응답의 확신으로 새 가족으로 한 가족으로 셀 가족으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행복 모임도 친정 엄마의 영혼 구원도 허락되었고 직장 동료들의 예배도 허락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무엇보다 베스트 남편의 행복 모임을 남편 최 집사가 열게 된 것도 감사합니다. 8년 만에 행복 모임 리더로 복귀한 최 집사는 매일매일 영혼을 두고 진심으로 기도하며 말씀 준비에 정성을 다하고 있고 영혼을 섬기는 모습을 보는 저는 참 좋고 감사합니다. 우리 셀 가족들도 각자의 한계를 마주하며 훈련받았고 눈물의 고백들로 셀을 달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셀 가족 한 명 한 명 스승을 향한 사랑과 존경이 심겨지고 공동체를 향한 애정이 깊어지는 것이 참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2학기 훈련 중에는 아들의 진로를 두고 기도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부인할 수 없는 흔적을 남기시며 응답해 주셨습니다. 결국은 불합격일 수밖에 없었던 시험 결과를 두고 학교 선생님들이 다시 회의하여 아들에게 입학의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 작은 형님도 거듭되는 기도응답으로 하나님께 더 붙들리게 되었고 말씀과 기도, 예배에 더욱 진심이 되어 혼자가 아니라 우리로 셀에 소속되고 셀 가족으로 자리하며 영혼을 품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졸업을 맞이하며 또 다른 시작 앞에 저는 두렵고 떨림이 있습니다. 포항을 오가며 사역을 감당해야 함에 저의 체력적인 한계는 벌써부터 사인을 보내고 있는데 잘 감당할 수 있을는지, 또 새로이 펼쳐진 환경에 저와 아들의 적응의 문제와 더불어 이번 졸업에도 새로이 순종거리가 주어졌는데 이 또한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영역이라 주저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약하고 작은 저를 일평생 생각지도 못한 포항에 두시는 이유와 자신 없는 사역을 맡기시는 이유를 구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기도로 맡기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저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성도이며 부르심을 받은 사명자입니다. 그러기에 큰 사랑 받은 자로 나의 일생의 선택들이 주님을 벗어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여전히 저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일방향 사랑이 되지 않게 늘 정결한 마음을 구하며 첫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주님을 증거하는 모든 일에 말씀의 옷을 입고 사랑을 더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특별히 마음의 모양새가 너무도 이쁜 우리 동기훈련생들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기꺼이 훈련생으로 또 공동체 식구로 마음 놓고 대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함께 졸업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스승 되신 담임 목사님 감사합니다. 육체가 소진하여 가는 중에도 마음의 크기가 더 깊어진 스승님께 훈련받을 수 있음이 참 감사합니다. 관계도 감사도 순종도 저에게 좋은 것들을 끊임없이 지킬 때까지 강조하고 알려주시는 스승님의 가르침이 없었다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정은 더딜 만큼 더디고 또 이마만큼이라도 살지 못했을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모쪼록 강건하시길 기도합니다. 가르쳐 주신 대로 내게 허락되어지는 오늘을 낭비 없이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보겠습니다. 훈련받은 것을 기억하며 실전으로 살아내고 온전한 내 것이 될 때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나의 공동체와 나의 동역자들과 나의 하나님과 함께할 것이기에 살아보나 살아보지 않으나 잘 되고 있고 더 잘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시절에 이곳으로 불러주셔서 이보다 좋을 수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좋으신 하나님, 나의 처음과 끝을 아시며 날마다 선하게 인도하시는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말씀 같이 읽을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